LG전자 디오스 인덕션 삼 구는 방문 설치 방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련된 블랙 색상으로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세 개의 화구를 통해 동시에 여러 요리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어린이 잠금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안전성도 높습니다. 빌트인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깔끔한 외관이 특징입니다. 요리에 대한 새로운 경험을 제공할 이 제품은 주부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 쿠쿠 인덕션 레인지 삼 구 화이트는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실용성을 갖춘 제품입니다. 빌트인 설치 방식으로 주방 공간을 깔끔하게 활용할 수 있으며 삼 구 화구로 여러 요리를 동시에 진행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구성품에는 본체와 사용자 설명서, 폼테이프, 전용 스크래퍼 및 세제가 포함되어 있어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했습니다. 화이트 색상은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. 이 제품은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를 충족시켜주는 훌륭한 선택입니다. 삼성전자 비스포크 인덕션 삼 구는 방문 설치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세련된 화이트와 글램 화이트 컬러로 주방의 멋을 더해줍니다. 삼 구 화구로 다양한 요리를 동시에 할 수 있어 실용적이며 어린이 잠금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안전성도 뛰어납니다. 빌트인 디자인으로 깔끔한 설치가 가능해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전반적으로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